자, 아까 이제 명제에서 사용하는 용어들, 뭐 not P라든가 뭐 그 P이면 Q이라든가 이런 용어들을 집합의 용어로 바꾸어서 아, 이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살짝 배웠었어요.
네.
이건 이렇게 된다. 내가 이제 막 그랬었죠. 대문자 P는 small p의 진리집합을 말하는 거다. 그랬었고요. 그래서 아, 명제의 용어와 집합의 용어가 서로 통하는구나. 번역이 돼 서로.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데서 한번 보면은 P가 커, R이 커.
P가
얘를 P가, P가 더 크죠? P가 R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게 집합의 용어인 거거든요. 명제 용어로 바꾸면 R이 P보다 이렇게 자, 이렇게 돼요. R이면 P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작업을 하면 답이 있는 거야.
네.
답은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거짓말인 걸 골라라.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걸 찾아라 이거야. 그럼 일 번은 R보다 P가 크다는 얘기로 번역하고요. P가 더 큰 거 맞죠?
네.
일 번은 맞아요. 이 번은 R보다 Q라는 집합이 더 크니? 어, 맞아. 그래 보여. 그럼 됐어. 맞았어.
네.
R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보다 더 크니?
네.
그런 것 같은데. 음, 너도 느끼지?
네.
잘 모르겠으면 쌤이 그때 번호 써서 그거 가지고 해라 이랬어.
네.
어, 아유, 요 번으로 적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전 수업에서 했던 얘기니까 꼭 복습해 보시고요. 못 알아듣겠으면 영역에 번호 붙이기, 집합의 영역에 번호 붙이기 수업에서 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사 번에서는 어, P의 여집합이랑 Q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이 훨씬 더 큰 거죠. 맞나요? P의 여집합은 삼 번과 오 번이었고요.
음,
Q의 여집합은 사 번과 오 번인데 뭐 이거 포함한다고 말하기가 좀 아무 상관이 없잖아, 얘네들은.
네.
이거 아니야. 이거 말 잘못했어. 이렇게 구별하는 거야. 자, 영역, 집합의 영역에 번호 붙이니까 해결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네.
그게 오래 가요. 쌤이 만들었어. <laughs> 그래서 잘 써줘. 어, 쌤 제자들은 다 써.
네.
어. 그 다음에 not Q, Q, Q의 여집합이 R의 여집합보다 작나요? 그러니까 Q의 여집합이란 사, 오, R의 여집합은 이, 삼, 사, 오.
이, 삼, 사, 네.
아유, 괜찮은데? 이, 삼, 사, 오가 사, 오를 포함하는 거 맞잖아?
네.
됐다, 이거. 그래서 뭐가 안 되고 되는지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중요한 능력은 명제의 기호를 무엇의 기호로? 집합의 기호로 바꿔서 생각할 수 있다. 그럼으로써 하나가 어려우면 다른 걸 이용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사고의 전환이죠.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은 답답한 환경을 벗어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죠? 음.
어, 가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게 있어. 근데 마음을 바꿨더니 세상이 좀 달라져 보이고 쉬워져. 그런 게 있어요.
네.
이렇게 수학이 뭐 그런 뭐 인생의 진리를 완전히 다 알려주는 건 아니겠지만 수학에서도 되는데 혹시 다른 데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한 번씩 해보세요. 혹시 창의적인 어떤 거를 찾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를 거예요. 음. 여기도 봅시다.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그랬죠? 그럼 P 집합 P, P의 진리 집합은 Q의 진리 집합보다 범위가 더 작아요. 알겠니?
네.
네, 작습니다. 힘든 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쌤이 그때 그랬잖아. 같다도 포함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
은연중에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그 다음으로 또 뭐가 있었죠? P 교집합 Q는 Q이다? 그럼 그렇게 되나요? Q가 P보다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거나 피큐가 똑같다 하고 둘 다 생각하세요. 어, 그러면 이게 되냐?
네. 네. 아, 안 돼요.
아니잖아. P잖아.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P예요.
어, 이건 되냐? 잘 못하겠으면 번호 붙이면서 생각하라 그랬어요.
어, 네.
번호 붙이면서.
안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따져보세요. 왜 안 되는 거죠?
U,
반례를 말해봐.
공집합, 아니, Q의 그 여집합을 포함을 안 했어요.
좋아요. Q 빼기 P는 Q인가요? 에이, 말도 안 되죠.
아니요.
그죠? P 빼기 Q는 공집합은 절대 아닌가요?
아니요. 공집합이에요.
될 때도 있죠. 합집합은 전체 집합인가요?
어, 아니요.
P와 Q 합집합이 이 주황색은 맞는데 그게 전체 집합인가요?
아니요. Q의 여집합을 빼지 않았어요.
그러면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체 집합 U가 어, 이렇게 됐다면, 그죠?
네.
어, 꼭 그러, 그럼 다 틀린데?
음, 음.
다 틀려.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가 각각 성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도대체 누가 맞는 거야? 다시 한번 Q 빼기, 이건 백 퍼센트. 예. 교집합이? 너 이거 아까 아니다라고 했잖아.
네.
한번 확인해 볼까 이제? 음, 한번 확인해 봅시다. P라는 것은 일 번, Q라는 것도 일 번 합치면 전체 집합이 안 나오죠.
일 번.
그죠?
네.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음.
B,
그리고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 오 번. 여기서 P의 여집합은 이, Q는 일 합치면 U 맞고요.
일, 유,
P의 여집합은 이, 삼, Q는 일, 이 합치면 일, 이, 삼 맞는데?
이, 삼, 일, 맞죠?
음.
너 나에게 거짓 정보를 주었어. <laughs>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찾으면 돼. 그러니까 시험 때 뭐 답 없다고 막 긴장하고 막 그러지 말고 자기 자신을 쪼지 말고 천천히 다시 돌아봐.
네.
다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 안 나오면 아, 그 문제가 틀렸겠지 뭐. <laughs> 편안하게 생각해. 사람들이랑 또 상의해 보면 나오는 거니까.